아니 오빠, 팜파스 4번 홀이 그렇게 어려워? 아, 오빠 때문에 참. 내가 안성Q 시그니처 홀인 팜파스 4번 공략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이리 와봐. 일단 봐봐. 너무 예쁘지? 팜파스 4번 홀은 2018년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홀로 선정된 홀이라고. 여긴 연못하고 대형 벙커들로 둘러싸인 아일랜드 홀이야. 보기엔 좋지만 쉬울까 아닐까? 정확한 거리감과 방향감이 중요한 이번 홀은 일단 그린이 3단이어서 올려도 퍼팅이 쉽지는 않을 거야. 하지만 길어서 내리막 퍼팅보다는 차라리 조금 짧게 오르막 퍼팅하는 게 좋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린의 중앙을 공략해야 한다는 거지. 정확한 거리감과 방향으로 그린의 중앙 기억해.